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상호가 어떻게 되시죠?
한냉유통입니다.
네, 한냉유통에서 취급하는 품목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희 친구가 안 취급하는 품목은요. 건어물, 분식재료, 호프재료, 주로 식자재입니다. 도소매하는 가게입니다.
그 한냉상회에서 자랑할 만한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항상 손님들한테 서비스 하려고 하고요. 친절하게 웃으면서 항상 대화도 하고 웃는 얼굴로 맞이하고 있습니다, 손님을. 그리고 제가 상인교육 했을 때 한 명을 잡으면 그 중에 300명의 손님이 뒤에 있다는 거를 상인대학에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거를 이용하고 항상 생각하면서 손님들한테 베풀고 있습니다.
네, 저기 도남시장이 문화관광형 시장이었잖아요.
네.
이제 그 여러 가지 공연도 했고 또 그 온라인 홍보도 해드렸는데 온라인의 홍보가 마음에 드셨습니까? 그리고 또 효과는 어떠셨나요?
효과를 많이 봤죠. 그리고 문화관광 분들께서도 애도 많이 썼고요. 그리고 또 분위기도 좋았고요. 그러면서 매출도 상승이 한 20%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항상 그분들이 기억도 나지만 어쩔 수 없이 이제 끝났기 때문에 가셨지만 그 기억을 항상 하고 문화관광상한테 고맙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 온라인 홍보를 보고 혹시 오신 분들 에피소드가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에피소드요?
네.
인터넷으로 확인하고 도남시장에 대해서 좀 많이 알려진 것 같아요. 이 도남시장 문화관광 먼저 얘기를 하면서 제품 싱싱하고 좋다고 하는데 어떤 제품이 있습니까? 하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올해 이제 2017년이 됐는데 새해 소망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습니까?
새해 소망이요? 장사하면서 소망 뭐겠어요? 대박 나는 거죠. <laughs> 첫 번째 대박 나는 거고, 두 번째 사람이 살면서 건강을 잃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건강이 우선이고, 그리고 시장이 항상 도남시장이 발전이 되면 더더욱 더 좋겠지요. <laughs>